오늘 십일월 삼십일입니다. 음, 엘비초입니다. 여기 원래는 여기 지금 이게 매주 어 이제 그 족욕장이 매주 그 화요일 날 휴무고 평일 날에는 오늘 일요일인데 이게 많은 사람들이 멀리서, 여기는 온천 해운대 온천 족욕장입니다. 뭐 마산, 양, 양산 멀리서도 이렇게 온천 때문에 오시는 분들이 많이 계신데 저기 저기 계신 분들도 다 지금 외, 멀리서 저기 저 멀리서 오신 분이에요. 근데 이걸 갖다가 밑도 끝도 없이 족욕장 내부 시설 문제로 족욕탕 금일 휴업합니다 이렇게 놓으면은 이러면 안 되죠. 그러니까 뭐냐면 미리 이야기도 안 하고. 근데 이거는 뭐냐면 이건 그 영업 마인드가 부족해서 그렇게 생각합니다. 이 많이 문제가 생겼다 그러면 미리 공지를 해야 되고, 멀리서 여기까지 일부러 족욕하러 오시는 분들한테 어떻게 할 겁니까? 미리 미리 얘기를 안 하면.